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좀 밝게 웃어보세요.
왜 또 네가 트집 잡고 달려?
오늘 좀 제가 잡으려고요. 전 잡으면 안 돼요?
당연하지.
왜요?
내가 네보다 나이 많잖아. 어른을 공경할, 공경할 줄 알아야지. 나이도 어린 게.
그건 그런데,
그럼 어른을 공경을 해야지. 공경을 해야지. 어른한테 네가 네가 따박따박 먹으면 네가 대들 거야. 네가 뭐 할 거야?
아, 오늘 신점 보려고요.
뭐를 봐?
신점!
봐.
잘 봐주셔야 돼요.
어른을 공경하는 사부작 사부작거리는 고운 말투로 낭창한 말투로 해야지.
싫습니다.
어휴, 저런 시집을 못 가지. <laughs> 저런 시집을 못 가지.
드릴게요.
어휴, 오 년을 남자가 없을 기다니는 예언을 한다 내가.
오 년 없으면 몇 살까지 없는 겁니까?
뭐 사십 대 중반 되면 그냥 개글렀다 생각하고 혼자 살아야지 뭐. 그냥 네가 낭창하게 하면 내가 한 달씩 까줄게.
선생님한테 낭창하게 하면 남자친구가 생기는 거네요?
오 년에서 한 달씩 까주면 생기겠지.
한 달이요?
어, 한 달씩. 할 때마다 낭창하게 내 곱상한 말투로 내 공손하게.
저 원래 그랬던 것 같은데 구박을 하도 받아서 저도 변했어요.
그러니까 오 년이야.
사주 드릴게요.
저
남자분 이씨예요.
남자 이씨라고? 근데 이 친구 지금 운기를 보잖아. 이 친구는 올 같은 경우가 이 성주도 들어온 운이기도 하지만은 성주도 뒤집어져서 들어왔고, 뒤집어서 들어왔고 삼재 여파를 되게 심하게 타고 있을 거야, 이 친구가. 그래서 이 친구는 올해 자칫 잘못했다가는 관재, 구설, 망신, 금전의 손재 다 껴. 다 껴 있어 지금. 관재, 구설, 망신, 금전 실물이란 건 돈 까먹는 일. 이게 지금 다 들어있어. 성주도 성주운이 대운이잖아. 대운이 제대로 들어왔으면 진짜 내가 확 일어날 수가 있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성주운이 뒤집혔어. 운이 그냥 뒤집혔다는 거지. 대운이 오히려 좋게끔 들어와야 되는데 뒤집혔고, 어, 거기다 원 플러스 원으로 삼재가 진짜 악삼재로 치우치다 보니까 이 친구 자체로는 올해 많이 나가야 돼. 다 나가야 돼.
음,
그래서 이 친구는 지금 양력으로 지금 오늘이 칠월이잖아. 칠월 며칠이니 오늘이?
오늘은 칠월 이십삼일입니다.
칠월 이십삼일이잖아. 이 친구는 벌써 삼월달, 삼월달 넘어오면서부터 이 운이 다 뒤집혔어. 그리고 또 하나, 이 친구가 하지 말, 하지 말아야 될 짓을 했어. 그게 뭐냐? 이 친구는 분명히 문서를 잡았을 거야, 올해.
어, 올해 이사했습니다.
그지? 문서를 잡았을 거야. 이 친구는 이 문서를 잡지 말았어야 돼.
집을 사면 안 됐었던 거예요?
당연하지. 오히려 지금 운이 다 뒤집히는데 내가 문서를 잡고 이사를 하면서 더 꼬꾸라졌다고. 그러니까 이 친구는 원펀치, 투펀치, 쓰리펀치 다 맞았어 지금.
이사 때문에, 이사 때문에.
이사도 잘못했고 문서도 잡지 말았어야 되는데 문서를 잡았고, 거기다가 성주 운은 뒤집혔고, 거기다가 삼재는 악삼재고 다 뒤집혔다고. 그래서 이 친구는 진짜 내가 봤을 때는 숨 쉬는 것도 조금 힘들 정도로 헉헉대야 돼.
힘들어서.
어. 그래서 나는 어, 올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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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해도 두렵지만은 이 친구는 내년까지가 많이 두려워 보여.
내년이요?
내년까지 많이 두려울 거야. 많이. 그리고 아까 얘기했잖아. 관재, 구설, 망신, 돈 까먹는 일, 손재, 실물까지 사사구통이야.
음, 지금 운기를 알려주셨는데, 이분의 평소 성격이나 이런 건 좀 어떤 분이신지.
어. 성격 되게 이기적인 사람. 이기적인 사람. 나밖에 몰라.
음,
나만 잘 먹고 잘 살자죠.
음,
누가 어떻게 됐든 간에 다 필요 없어. 나만 잘 먹고 잘 살면 된다. 이런 성격들은 남한테 해코지도 할 수가 있어. 해를 끼칠 수도 있어. 그리고 뭔가 진짜 이 남한테 남한테 내가 마치 아닌 말로 남을 해코지를 해서라도 나는 내 욕심을 채워가야 돼. 채워가야 된다고. 이기적인 거지. 이기적인 성향. 그래서 이 친구를 봤을 때는 참 이, 이 브레인은 좋아. 브레인은 좋고 이 입담은 좋거든. 이 친구는 진짜 잘 풀렸으면, 잘 풀렸으면 사업가 기질로 성공할 수가 있다. 못 풀리면 사기꾼이야.
음,
왜? 브레인과 이 입심이 너무 좋아. 그리고 내가 했잖아. 나 이기적이라 그랬잖아. 남을 해코지 할 수가 있다 그랬잖아. 잘 풀리면 진짜 사업가로도 이 친구는 성공할 수가 있어. 진짜 못 풀리면 사기꾼이야.
음,
근데 뭔가 모르게 지금 관재 소송이 나는 많이 들어있는 걸로 보여.
음,
관재 소송이 많이 끼는 걸로 보여.
네.
그리고 아까 얘기했듯이 망신. 그리고 분명히 이 친구는 지금 관재가 몇 건이 연결돼 있을 거야.
음,
근데 나 하나만 묻자. 이 친구 연예인으로 보이진 않거든, 나?
네.
연예인으로 보이진 않거든? 사주가 빛나는 사주는 아니야.
음, 그냥 방송하는 사람인데, 어, 이제 은퇴했습니다.
연예인 아니지. 어. 은퇴했다고? 방송을 하는데 은퇴를 한 거야?
네.
그러면 그만큼 내가 그러잖아. 금전의 손재 실물도 꽉 들어있다니까.
음. 이세욱 씨라고 아세요?
이세욱이 누구야?
카라큘라.
알아.
그분.
아, 야, 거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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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막 계속 난리잖아.
네, 쯔양 사건으로부터 시작했는데,
어. 야, 네이버 뉴스에도 매일 올라와.
다른 것들도 있나 봐요.
어, 어,
그리고 과거의 일들로.
어,
뭐, 근데 이제 본인이 이제 영상 다 내리고, 이제 은퇴한다.
어, 음,
이렇게 했거든요.
어.
음.
근데 다 뒤집혔다니까? 문서를 잡지 말았어야 되고, 올해. 그리고 운이 뒤, 완전 뒤집, 뒤집혔고, 거기다 삼재는 완전 악삼재고.
맞아요. 이 사건 터지기 전에 저도 이 채널을 자주 보기 때문에 봤는데 이제 이사 간 거를 알고 있었거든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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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근데 아까 그 문서 얘기가 나온 거예요.
어, 어. 그러니까 다 뒤집혔다니까.
음,
그러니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다 뒤집혔을 때는 진짜 사사구통이거든.
음,
숨쉬기가 힘들거든. 그리고 내가 있잖아. 여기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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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그, 그 소송 걸고 막 하는 거 많더만. 내가 그냥 내년까지 조심해야 된다. 그리고 지금도 소송이 몇 건 걸려있는 걸로 보인다 그러잖아.
음. 네. 처리, 이게 다 마무리가 되려면 시간이 좀,
나는 걸려 보여.
어,
걸려 보여. 내년까지가 많이 안 좋아.
인기가 진짜 안 좋네요.
어, 많이 안 좋아.
네. 알겠습니다. 마무리할게요.
어.